자, 16번 어깨걸이 손 튕기기. 요거 이제 기초 연결 동작을 15번까지 보신 분은 어느 정도 이제 수준이 되잖아. 그래서 응용용이에요. 그래서 인생 18이라 그냥 맞춰보려고 억지로 껴넣었어요. 손 튕기기. 자, 3번 발 나옵니다. 3번 발. 자, 여기서 이제 3번 발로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넘어가는 3번 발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기역자, 이건 워낙 많이 나오는 거라. 여기서 그냥 도는 이렇게 3번 발이라고 보통 제가 합니다. 이렇게 여기서 손을 튕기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보면 이제 응용도 있어요. 응용. 그건 또 요 다음에 요거 끝나고 해드리고, 거기 문제 가로 열고 손대라고 있어. 손대. 자, 그거를 설명드릴게요. 손대는 여기서 이제 손 튕겼어. 여기서 손을 튕기자마자 요 손을 여기다 딱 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 이건 다 기다려. 그래서 여자는 1번 발로 뽑아가지고 돌면서 여기서 남성이 돌아서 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텐션 줘가지고 툭 쳐서 남자 돌아서 하트 쳐서 마무리. 요게 이제 교재에 나와 있는, 그 이 영상 보시는 분은 이렇게 교재 놓고 보시면 좋은데, 교재는 책자 잘 나와 있어요. 포켓용도 있고 휴대용도 해서 가격은 미정입니다. 말씀 잘 하시면 가격이 내려가고, 공무원 버전을 하시면 안 팔 수도 있어요. 공무원 버전을 하면 내 마음이니까. 이거는 저만 만드는 거다. 몇 장사 마음이야. 자, 어깨걸이에서 자, 응용으로 들어갈게요. 응용. 손 튕기기 응용. 응용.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박스예요. 이렇게 해서 기본 박스. 자, 여기서부터 응용이야. 여기서부터 남성이 일자로 도는 거야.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우리 여성은 일로 가고 나는 지금 일자로 돈다고 이렇게. 요게 이제 도는 거는 안세진이 백 스텝만 잘하면 이건 백 스텝을 좀 빨리 하는 거야. 안세진이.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백 스텝을 설명할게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일자로 가는 게 백 스텝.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제가 일자로 가는 거예요. 자, 요거를 이제 잘하면은 그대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일자로. 백 스텝을 잘하면 이런 식으로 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뭐 너무 또 여기에 가면은 주객이 전도되니까 제가 많이 하죠. 단어로 주객이 전도. <laughs> 자, 어깨걸이 손팅기 응용 한번 그런 것도 있다는 얘기가 하나 더 또 응용이 또 있어요. 뭐 많은데 주로 무대장에서 써먹기 좋은 것만. 파트너하고 쓰는 건 끝도 없죠. 뭐 예를 들어서 이거 제가 말 나온 게 할게요. 요거는 이제 손팅기 응용이에요. 그냥 바쁘니까. 자, 파트너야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도 여기까지 똑같아. 응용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면서 이렇게 등 뒤로 이렇게 딱 돌려서 뭐 이런 것도 있고. 이거는 그냥 사실 현장에서 쓰기는 약간 부담 가죠. 남 부딪히고 남자가 일단 숙이니까 보기도 안 좋고. 그렇죠. 파트너하고 또 이렇게 해줘야 파트너도 또 재밌다. 이런 게 응용이 끝도 없어. 응용만 해도 뭐 몇십 개가 된다고. 하나 더 보여드릴까? 예, 응용. 예, 제 말이 뻥이 아닌 걸 위해서. 예, 자, 그래서 뭐야? 응용 보면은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이제 손 튕기기죠. 이렇게 남자가 이렇게 돌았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손으로 가면서 이 손을 자꾸 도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툭 치면 들어온다. 그래서 이렇게. 그죠? 끝도 없어요, 응용. 제가 사교춤의 매력이 바로 창조의 효과입니다. 창조. 우리가 스포댄스는 창조를 못해. 창조하면 바로 아웃이야. 시합 나갔어. 무슨 대회. 선수들 앞에서 창조해봐. 더 아웃. 500만원짜리 댄스복에다가 한 2천만 원 들여서 멋있게 프로 선수 불러다가 해가지고 제 딴에 창조 한번 했는데 아웃. <laughs> 사교 댄스 아니라니까? 사교 댄스는 자기가 창조의 매력이 있어요. 사람이 살면서 창조를 한번 안 하고 죽는다는 것은 묘비명 써 있잖아요. 그렇게 살다 가다 맨날 후회만 한 거야. 오늘 이렇게 맨날 그 묘비명 써 있대요. 뭐 어느 작가 묘비명에 나는 맨날 후회만 해서 살다 갔다 이렇게. 후세 사람들한테 전하는 거지. 니들은 나처럼 살지 말라 이거야. 맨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살다가 묘비명에 써 있대요. 진짜로. 너네들은 나처럼 살지 말라 이거야. 재밌게 창조하고 모방하지 마. 그러니까 모방은 이제 어떻게 하면 모방은 하되 저한테 모방은 하시고 창조하시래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저는 응용 굉장히 강조해요. 저는 사교 댄스에서 제대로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제 거를 하면 창조하시자는 얘기예요. 창조. 저는 안세진 댄스의 그 모토 주제는 창조 정신이에요. 창조. 제발 창조해서 노세요. 아유, 답답해. 춤추 무도장 가면 어저께도 갔다 왔는데 똑같아. 막 화딱지가 나 갔다 오면. <laughs> 자, 하나 더 있네요 보니까. 자, 바로 돌아 손바꿈이 있네. 교재 순서 그러니까 답답하시고 교재 저한테 구하셔. 바로 돌아 써있죠. 16번 바로 돌아 손바꿈. 저도 막 나이가 있어가지고 내가 만들어 놓고 한참 봐야 돼. 아주 뭔 얘기인가 씨. 자, 봐봐요. 여기서 이제 손팅기기 이렇게 들어간다고. 이렇게 해서 자, 여기까지 빠졌죠. 자, 여기서부터 아까 여기서는 내가 일로 돌았어. 근데 여기서부터 바로 도는 거야. 여자 지나가면 이렇게. 요 얘기예요. 이렇게. 요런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 어차피 사교춤은 남자가 남자끼리 노는 게 아니에요. 바둑은 남자끼리 놀 수 있어. 테니스도 남자끼리 할 수 있어. 축구도 남자끼리 할 수 있어. 이건 오직 남자 여자가 노는 거야. 남자 여자가 노는 거야. 하다못해 밤일도 남자끼리 하더라고. 야동 보면. <laughs> 진짜 밤일도 야동끼리 진짜. 근데 유일하게 이 사교춤은 여자 대 남자가 하는 거야. 여자 대 남자. 여자 대 남자. 진짜예요. 중요합니다. 남자가 여자랑 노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항상 여자한테 변화를 주셔야 돼요. 맨날 똑같이 해봐. 그거 오래 못 가. 항상 뭘 해주더라도 맨날 금땡이 주지 말라 그랬죠. 하루는 금 주고 그 다음날은 다이아몬드 주고 그 다음날은 달러 주고 그 다음날은 엔화 주고 그렇게 변화를 줘도 변화를 주란 말이야. 맨날 금 줘봐. 또 금이야 그런다니까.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춤도 마찬가지로 맨날 똑같은 동작 하시면 안 돼. 그래서 제가 몇 개씩 변화를 준다. 어떤 분은 막 전화와, 아저씨 미스터 뽑기가 왜 이렇게 막 변화가 많냐고. 무식한 소리 대꾸도 안 해. 아, 네네 버려. 그럼 무식한 사람은 뭔 대화를 해 내가. 미스터 뽑기 하나만 좀 꼭 때려달래. 그럼 그렇게 살라 이거지. 내 주제를 몰라. 주제를. 변화를 주라니까. 미스터 뽑기도 일부러 말을 많이 해요. 춤을 그렇게 주시는 거야. 그래서 제가 바로 보여드렸죠. 자, 어깨걸이 손 바로 도는 한번 더 설명드리면, 손 튕기기에서 자, 쓰고 들어가서, 쓰고 들어가서, 자, 여기서도 이 손 잡고 그냥 도르란 말이야. 이렇게 2에 그 교재에 나와 있는 거 손을 바꿨잖아. 그래서 교재를 답답하시면 교재 꼭 사서 보시고, 말 잘하시면 얘기했죠. 말 잘하면 절에 가서 적국 먹는다고. 스님들은 적국을 안 먹, 젖을 안 먹는데 적국을. 근데 말 잘하면 준다니까. 요번에 제가 이번 채널 위해서 여기 개업식 했어요. 여기 우리가 안세진 학원 옮겼는데, 저 오래된 팬들 알 거예요. 저한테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화분 하나 보내주시고, 또 통장에 돈도 한 두 분인가 넣어주시고, 전화도 안 와? 한 번은 오셨길래 제가 책자 보내드렸어. 감사로. 진짜 고맙더라고. 자, 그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또 한 9개월 동안 소식도 없어. 죽었는 사람도. 그러더니 9개월 만에 또 자기 못 다니겠으니까 남은 거 계산해서 환불하는 아주 또 그런 분도 계시고. 참 세상은 다 그런 것 같아요. 좋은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사람도 있고 다 맞춰서 살아야죠. 그래서 제가 오라 그랬어요. <laughs> 9개월 지났는데 그동안 죽었는지 사람도 몰랐는데 와서 배우라 그랬습니다. 예, 와서 가르쳐준다 그랬어요. 가르쳐. 뭐 안 가르쳐주는 게 아니다. 이제 뭐 9개월 만에 연락 왔는데 죽었는지 사람도 몰라. 9개월 만에. 예, 근데 가르쳐준다 그랬습니다. 그 17번 구독해 놓으시면 17번에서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